이천이십 년 경자년 부자가 되고 싶으신가요? 이천이십 년 부자가 되기 위해서 트렌드에 맞춘 알아두면 좋을 재테크 용어들이 있습니다. 오늘 새해 자산관리에 도움이 될 재테크 용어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재테크 카드뉴스. 욜로 라이프도 즐기고 싶은데 재테크도 해야 하고, 이럴 땐 욜로 통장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최소한의 생활비와 비용을 제외하고 나머지는 욜로 통장에 넣는 것인데요. 인생을 즐기면서 마음 편히 재테크도 할 수 있습니다. 한번 올라간 소비는 절대 돌아오지 않는다. ratchet 효과. 즉 소득이 늘어도 소비는 최소 수준으로 유지해야 돈을 모을 수 있습니다. 계좌 이동 서비스는 흩어져 있는 자동이체 계좌를 계좌정보 통합관리 서비스 홈페이지에서 한 번에 조회가 가능하고 해지나 변경도 할 수 있는 서비스입니다. 오픈뱅킹이 열렸습니다. 앱 하나로 모든 은행을 이용할 수 있는 것인데요. 이로 인해서 그만큼 서비스도 향상되고 수수료도 절감되는 등의 효과가 기대되고 있습니다. 혹시 세금과 관련한 문제가 생겼나요? 그럴 땐 공짜 세테크 전문가가 있습니다. 국세청 징세법무부 법령해석과에 방문하거나 또는 인터넷을 통해서 무료로 세금 관련 상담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주식은 잘 모르겠는데 투자는 하고 싶어. 이런 사람들을 위한 서비스가 있습니다. 은행이나 증권회사 피비가 알아서 투자해주는 것입니다. 최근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타겟 데이트 펀드, 일명 티디에프로 가입자의 생애 주기에 맞춘 연금저축 펀드를 말합니다. 상황과 연령에 맞춰서 관리해주는 것이 특징입니다. 이천이십 년 새해에는 모두 부자 되세요.